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예, 오늘은 1월 28일 화요일 오후 11시 57분입니다. 예, 뭐 한두 개 팔리고 또 출금을 했습니다. 비트는 1억 5,500이고요. 오른 게 무브먼트, 모카버스 뭐 이런 게 있었네요. 그렇습니다. 뭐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코인 얘기보다도 지금 이 대한민국의 사태를, 부정선거 사태를 12월 초에 미리 예견한 글이 있어가지고 아는 사람들은 다 알지요. 근데 또 상당히 또 재밌게 또 어떤 분이 잘 설명해가지고 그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일단 그 딥시크 요즘 난리죠. 근데 이걸 표방한 사기 코인들이 70개가 넘게 나왔다고 하니까 요거 갖다가 잘못하면은 원래 연결을 유도해가지고 다 털리는 거죠. 조심해야 되죠. 그리고 친코인 쪽에 그런 장관들이 계속 되는 것 같습니다. 사는 사람은 이렇게 또 계속 사고 또 파는 사람은 팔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요거보다도 오늘은 지금 48좌라고 인터넷에 12월 초부터 1월 이후까지의 그 예상 글을 12월 초에 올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 내용을 보니까 지금 와서 보니까 99%가 거의 다 맞습니다. 뭐 이렇게 사진은 다 나오진 않지만 꼭 한번 원 글을 가셔가지고 이 사람이 쓴 글을 보시게 되면, 아, 이 사람이 국정원 관계자나 아니면 저거 스카이데일리 미리 알고 있는 사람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 7, 8월에 이미 우리 정보사의 요원들이 유실돼가지고 이것 때문에 거의 눈에 안 보이는 전쟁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해커 중에 한 명이 북한을 털었는데 보니까 싹 다 걸린 것 같다는 얘기죠. 내용들이 있더라. 여기서 어떤 정보가 있었을까라는 것이죠. 전부 다 있었으면 싶은데 대통령 자신감이 있는 이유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쭉 어떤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들을 미리 누군가는 알고 있다는 겁니다. 국가 기밀 사항을 사설에 오픈하면 그건 법적 처벌을 받지만 재판소에 오픈하면 되니까 오히려 탄핵을 무서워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 글이 12월 초에 이미 48좌라는 사람이 그걸 쭉 써가지고 어느 정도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이렇게 부정선거에 관한 내용들을 전부 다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게 거의 다 지금 맞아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상당히 응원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내용 꼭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미국은 도와줄 것 같고 특히 이제 2월 달까지가 항상 중요하죠. 그리고 예, 2월까지만 지키면 그 안에 나오는 세력들을 전부 다 싸그리 일거에 척결할 수 있으니까 예, 이런 식으로 가장 중요한 게 도미니언 이 내용이 2월 달에 이게 나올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많이 이 내용을 뭐 찾아보고 있지요. 도미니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스카이데일리가 이제 가짜냐 진짜냐 얘기가 나오는데 그걸 요약한 글이 있습니다. 민주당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었고요. 관련된 내용들을 보면서 선관위를 지적을 했는데 민주당이 발작하는 이유는 분명 있죠. 그래요. 굉장히 재미난, 그러면서도 대한민국 전국은 굉장히 혼란할 것 같죠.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커넥션들이 보이는데 뭐 안 엮인 곳이 없죠. 그래요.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는 그런 커넥션이고 각자 이런 이력들이 나와 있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런 식으로 뭐 미리 작별한 이유가 있는 거죠. 뭐가 있을까? 저는 5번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부 다 알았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 남한의 간첩 천원은 모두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기회를 주는 것이죠. 이미 저번 정권 때 중국인 개표 사원이 나와가지고 부정선거를 이미 했지만 이미 다 사람들은 했지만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그리고 국민연금공단을 전라도로 옮긴 이유라는데 이게 참 무서운 얘기죠. 보시게 되면요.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트럼프가 대한민국 11만 명을 추방 대상으로 이라고 합니다. 11만 명이요? 예, 불법 체류가 11만 명이나 된다고? 이거 보니까 원정 출산이요. 참, 예, 이래가지고 나오는데, 예, 산모들의 미국행 2월 20일 전에만 나으려고들 그때 나오는 미리 들어와 있는 거지. 미리 어느 정도 초반에 임신한 다음에 들어와서 계속 있다가 애 낳고 이 짓거리를 계속 하고 있다는 얘기죠. 마지막으로 예, 마은혁 판사 카운터펀치 2월 3일 날 아마 바로 진행이 되겠죠. 네, 이것까지도 어떻게 예상을 하고 있을지 한번 보시죠. 2월 달엔 굉장히 혼란한 얘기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코인은 비슷하게 흘러가고요. 지금 뭐 이제 설이 시작이 됐는데 이번 주면 2월도 끝나고 설도 끝납니다. 어떻게 바뀔지 한번 더 지켜보시죠. 돈들 많이 버시고요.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 감사합니다.